안녕하세요, 찌배입니다. 오늘은 비긴 202의 25년도 SS COLLECTION 상품들 준비가 됐다 그래서 살펴보러 나왔습니다. 지금 쇼룸이 운영을 안 하다 보니까 좀 사무실에서 좀 가볍게 찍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룩북을 한번 봤는데 너무 이쁜 제품들이 많아서 빨리 소개해드리고 싶으니까요. 긴 말하지 않고 첫 번째 상품들부터 쭉 어떤 아이템들 나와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럼 한번 만나보시죠. 25년도 SS COLLECTION SKU수가 막 많진 않아서 이제 제품들 전체적으로 한번 소개해드리고 뭐 새로 나오는 제품들은 입어서 좀 디테일들 보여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셔츠 라인업 살펴볼 텐데요. 이제 기존 시즌에 발매했는데 carryover로 진행되는 이 스트라이프 셔츠부터 이렇게 약간 조직감이 느껴지는 약간 린넨 느낌의 약간 seersucker 린넨 느낌의 체크 셔츠, 그리고 이것도 지난 시즌에 나왔다가 판매가 굉장히 잘 됐던 많은 분들이 사용해 주셨던 셔츠도 또 carryover돼서 발매하고, 그리고 이번 시즌에는 체크 셔츠 라인업이 세 가지 컬러가 또 추가가 됩니다. 그리고 제가 입고 있는 ombre, 레이온 ombre 셔츠도 계속해서 carryover 되는 것 같아요. 셔츠 라인업은 이렇게 나오고 뭐 또 추가로 발매가 되는 게 있는지 모르겠지만 지금 쇼룸에 걸려있는 제품들은 이 제품들이고, 팬츠 라인업, 데님 라인업도 많이 나오는데 기존에 나왔던 그 flare fit 데님을 이렇게 생지로 해석해서 두 가지 컬러가 발매가 되고요. 또 W 팬츠가 나오는데 뭐 일반적인 디자인의 W 팬츠가 아니고 이렇게 좀 W 라인업이나 이런 부분 좀 수정해줘서 절개를 넣어주고 주머니 모양을 좀 디테일을 바꿔준 그런 느낌의 W가 나옵니다. 컬러는 네 가지 컬러 나오는 것 같아요. 이 라이트 블루 컬러랑 빈티지 블루 이렇게 추가로 발매가 될 예정입니다. 데님 라인업은 이렇게 출시가 될 예정이고, sweat 하프 쇼츠, 버뮤다인데 약간 sweat으로 된 느낌의 이렇게 키링처럼 이렇게 달 수 있게 이렇게 되어 있는 라인업 나오고요. 이번에 좀 이런 키링 디테일 탈부착 가능하게 해서 좀 디테일을 살려줄 수 있게, 좀 포인트를 살려줄 수 있게 이런 디테일들 많이 넣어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two tuck 들어가 있는 이런 슬랙스 같은 느낌의 제품들, 이게 블랙과 차콜, 그리고 제가 입고 있는 요 그레이 스트라이프까지 총 세 가지 컬러로 발매가 될 예정이고, 비긴에서 많은 분들이 사랑해 주시는 나이코마 소재가 약간 나일론 텐셀 느낌으로 좀 변경이 돼서 더 가볍고 웨어러블하게 착용할 수 있도록 제작을 해줬습니다. 카고 팬츠 두 개가 나오는데 이것도 찰랑거리는 느낌의 약간 요철감이, 나일론 같은 요철감이 약간 있지만 너무 막 까슬까슬 거리진 않는 약간 그런 느낌으로 되어 있고, 이제 옆에 카고 팬츠가 달려있는, 그리고 밑단에 이렇게 플리츠가 두 개가 달려있어서 볼륨이 살아나는 그런 느낌의 이제 카고 팬츠 발매가 되고요. 레이어드 반팔이 나오는데 이런 식으로 위쪽에만 딱 찝혀 있어가지고 좀 편안하게 막 활동할 때 불편함 없이 입을 수 있고, 굉장히 실키한 소재를 사용해줘서 지금 제가 입고 있는데 착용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시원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아우터 라인업은 이런 식으로 windbreaker 모델이랑, 요거는 제가 봤을 때 초봄에 활용할 수 있는 제품인 것 같아요. 이렇게 라이너 자켓 달려있는, 그래서 두 가지 활용도로 탈부착이 가능한 그런 자켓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게 반응이 굉장히 좋다고 하는데 스타디움 자켓인데 약간 트위드 조직감, 그래서 좀 캐주얼한 느낌이랑 뭐 섹시한 느낌 둘 다 다 줄 수 있는 그런 제 스타디움 자켓도 발매 예정이고요. 이제 비긴에서 굉장히 많은 분들이 사랑해 주시는 이 도비 셋업, 이것도 이제 carryover로 계속 진행하신다고 합니다. SKU가 많진 않지만 굉장히 알차고 예쁜 아이템들이 많아서 이제 좀 신상품들 위주로 제가 하나하나씩 입어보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좀 라이트한 나일론 소재감으로 되어 있는 hooded 자켓입니다. 이렇게 나일론 특유의 요철감이 느껴지는 바시락바시락 거리는 소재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소매에 이렇게 지퍼 디테일이 있고, 소매통을 조절할 수 있는 스냅과 two-way로 조절할 수 있는 two-way 지퍼, 그리고 스냅으로 지금 제가 입은 것처럼 다양한 연출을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사이즈는 제가 이 사이즈를 착용을 했고요. 이 사이즈 기준으로 했을 때 세미 오버핏이 나오는 그런 피팅감으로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밑단에 스트링이 있어서 다양한 연출을 할 수 있도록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후드도 굉장히 각이 잘 살게 좀 이렇게 굴곡지게 잘 잡아주셔가지고 굉장히 예쁜 핏이 나오는 그런 나일론 후드 자켓입니다.
다음은 이제 밀리터리 느낌이 가득 들어가 있는 숏한 야상입니다. Fishtail 파카 같은 데 들어가는 이런 이제 허리 스트링이 들어가 있고 밑단에도 스트링으로 이제 실루엣을 조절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기본적인 two-way 지퍼와 이런 지퍼 풀러가 달려 있고 뭐 이런 주머니 디테일이나 실루엣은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소매 부분에 전체적으로 이렇게 지퍼 디테일을 넣어주고 이런 스냅 디테일 확인하실 수 있고요. 이 자켓의 가장 포인트는 이렇게 내외피 분리가 된다는 점입니다. 이렇게 라이너 자켓이 있어서 초봄에 이렇게 지금같이 좀 날씨가 애매할 때는 이렇게 두 개 같이 입으시면 될 것 같고, 이제 날씨가 좀 더 따뜻해지면 요 겉감 하나를 입는다든지 아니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내피만 딱 입어도 좋을 것 같아요. 내피가 핏이 진짜 안정적이고 예뻐가지고 요것만 입고 다녀도, 요즘 또 이런 라이너 자켓 정말 많이 찾으시잖아요. 요즘 같은 이제 후드가 달려있는 라이너 자켓이라 또 카라리스 라이너 자켓처럼 심심하지도 않고 굉장히 다양한 스타일링에 활용할 수 있을 법한 그런 매력적인 밀리터리 자켓입니다. 다음은 이제 트위드 조직감으로 되어 있는 스타디움 자켓입니다. 사이즈는 이것도 이 사이즈 기준 약간 짧게 그리고 품은 좀 여유롭게 이렇게 제작된 제품이라 레이어드를 통해서 다양한 스타일링이 가능하고, 또 좀 섹시하게 입고 싶을 때는 이너를 좀 짧게 입고 이렇게 좀 크롭하게 입어도 예쁠 것 같은 제품이고요. 이렇게 조직감이 진짜 이뻐요. 이쁘고 고급스러워서 여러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고, 이렇게 시보리는 이렇게 배색을 또 넣어준 느낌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스냅으로 여밈은 할 수 있게 되어 있어서 좀 편안하게 어디에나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스타디움 자켓으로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제 이 레이어드 티셔츠, 이 두 개의 티가 레이어드 되어 있는 티셔츠와 지금 입은 것처럼 이 슬랙스 라인업 한번 착용해 봤습니다. 레이어드 티 같은 경우는 블랙과 차콜 이렇게 두 가지 컬러가 나오는데, 블랙은 이렇게 블랙 브라운 배열이고 차콜은 차콜 블랙 색조합으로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얇아요. 속이 비칠 정도의 굉장히 얇은 티셔츠를 두 개 이렇게 좀 단차가 있게 레이어드 해준 제품이라서 하나만 입어도 좀 포인트가 살아나는 그런 연출을 할 수 있는 티셔츠이고요. 팬츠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금 이 스트라이프, 차콜 스트라이프가 너무 이뻐서 요거를 <laughs> 계속 착용하고 있는데, 요 컬러와 이제 기본 약간 브라운기가 도는 차콜, 그리고 블랙 컬러 이렇게 세 가지가 나옵니다. 이제 디테일을 살펴보면 이런 식으로 투턱, 깊은 투턱이 잡혀 있고, 이게 너무 예쁜 게 이 지퍼에다가 키링 같은 걸 달아주셔가지고 탈부착이 가능하거든요. 근데 이렇게 딱 지퍼를 내리고 입었을 때 딱 어느 정도의 포인트가 살도록 이렇게 디테일을 뽑아주셨습니다. 그리고 무게감도 꽤 있어가지고 여기 아래로 이렇게 촥 흘러내리도록 이렇게 만들어주신, 그래서 볼륨이 굉장히 예쁘게 살아나는 그 비긴 특유의 그 유려한 그 맛이 잘 드러나는 슬랙스라서 여러분들 한번 눈여겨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제 체크 셔츠와 요 나일론 카고 팬츠 한번 착용해봤습니다. 셔츠는 작년부터 carryover로 판매됐던 제품이라 크게 설명할 거 없이 약간 주름 텍스처가 나타나는 그런 셔츠로, 약간 오버사이즈 셔츠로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 팬츠가 이제 신상품인데요. 이렇게 디테일을 살펴보면 one tuck이 아주 깊게 들어가 있고, 이제 소재감이 이제 약간 그 요철감이 있는 약간 가슬가슬한 느낌의, 근데 또 부드러워요. 그래서 막 엄청 나일론 느낌이 빡시지 않는 그런 느낌으로 되어 있고, 카고 디테일이 들어가 있고, 이제 전면부 이렇게 two tuck 잡혀 있어서 이렇게 옆으로 섰을 때 실루엣이 굉장히 예쁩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 기장감이 좀 길게 나왔는데 밑단에 이제 스트링이 있어가지고 그걸 좀 잡아주면 기장 수선이 크게 안 해도 다양한 좀 looking을 뽑아낼 수 있는 그런 팬츠고요. 컬러는 제가 입고 있는 차콜 컬러와 블랙 컬러, 이렇게 두 가지 컬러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제 스테디셀러로 판매되고 있는 레이온 ombre 셔츠와 나이코마 팬츠 한번 착용해봤습니다. 레이온 ombre 셔츠 같은 경우는 변한 게 없어가지고 그냥 기존 영상 한번 찾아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찰랑거리는 그런 레이온 찰랑거리는 느낌의 체크 셔츠로 봐주시면 될 것 같고, 나이코마 팬츠도 사실 매 시즌 나오는 그런 비긴의 스테디셀러 제품이지만 이번 시즌에는 조금 더 가벼운, 이제 SS 컬렉션이다 보니까 조금 더 가벼운 약간 나일론 느낌의, 부드러운 나일론 느낌의, 그리고 약간 텐셀이 섞여 있다고 제가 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더 부드럽고 찰랑거리는 느낌으로 바뀐 그런 제품입니다. 그래서 조금 더 웨어러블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 나이코마 팬츠 워낙 좋아하시는 분들 많기 때문에 이번 시즌에도 한번 눈여겨봐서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제 이번 시즌 신상 셔츠류 착용해봤고요. 그리고 바지로는 더블 팬츠 한번 착용해봤습니다. 셔츠는 앞전에 레이온 ombre 셔츠와 비슷하게 이렇게 찰랑거리는 느낌의 약간 통기성이 있는 굉장히 얇은 그런 소재감으로 되어 있고, 약간 워싱이 들어간 것 같고, 그래서 레이온 ombre 셔츠랑은 약간 터치감이 다른 느낌이고, 이제 컬러감이 이렇게 오묘하게 좀 예쁜 체크 패턴으로 되어 있고요. 사이즈감은 이 정도로 약간 제가 이 사이즈 입었고요. 꽤나 오버사이즈로 떨어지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더블 팬츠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원턱을 잡아주기 대신 이렇게 이제 다트 디테일 넣어주고, 이런 식으로 W에 들어가는 주머니와 이런 이제 망치걸이, 그리고 이런 W 디테일들 약간 일반적인 것과 조금 다르게 디테일 넣어주신 걸 확인하실 수 있고요. 핏은 전체적으로 이런 식으로 비긴 특유의 아래로 쭉 떨어지는 느낌으로 잡아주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신상 체크 셔츠와 이 flare fit 인디고 컬러로 한번 착용을 해봤습니다. 셔츠 같은 경우에는 컬러감이 너무 이뻐요. 이게 약간 데님에 염색한 느낌처럼 희끗희끗하게 물도 빠져 있고 굉장히 고급스러운 체크 컬러감이 매력적이고, 한 가지 이제 비긴 셔츠를 보실 때 조금 유의하셔야 될 점은 같은 이 사이즈여도 사이즈감이 조금씩 다릅니다. 제가 입어보니까 이게 앞전에 입은 약간 베이지 컬러 그 셔츠보다 조금 더 크거든요. 그래서 실측을 꼭 확인하시고 체크 셔츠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제 flare fit은 이제 작년에 나왔던 flare fit을 이제 생지 버전으로 만든 건데, flare fit이 좀 부담스럽지 않은 flare fit이에요. 와이드하게 떨어지면서 밑단만 싹 넓어지는 그 정도의 핏이라 너무 막 부담스럽지 않게 약간의 섹시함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flare fit 팬츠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조합하니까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드네요. 푸릇푸릇하니 이제 SS 컬렉션도 잘 맞을 것 같고, 여러분들도 한번 이렇게 한번 눈여겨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저와 함께 비긴 202의 25년도 SS COLLECTION 가볍게 한번 살펴봤는데요. 비긴 좋아하시는 분들이면 그냥 다 사셔도 될 것 같아요. 정말 예쁘고 계속 활용도가 너무 좋은 아이템들로만 가득 차 있어서 한번 눈여겨보셨다가 이번 시즌 경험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도 새로운 컬렉션의 시즌 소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브랜드콜렉터 찌배였습니다. 감사합니다.